오늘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이 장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로 십이 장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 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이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일곱 번째 나팔 심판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앞서 나온 여섯 나팔들은 이 지상에 내리는 재앙을 알리는 심, 그 나팔의 소리였다면 일곱 나팔은 좀 특이합니다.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일곱 번째 나팔은 하늘의 소리를 들려주는데 전체적인 내용이 어, 찬송, 찬양의 내용을 담고 있지요. 그리고 그 내용에 있어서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 나라의 통치가 주와 그리스도로 전환된다라는 것이죠. 세상이 세상을 다스리던 통치자가 이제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조금 이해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왜냐하면은 우리 주님이 만물의 통치자가 되시는데 통치가 바뀐다라는 것은 도대체 무슨 말이냐는 것이죠. 이는 때가 이르면 더 이상 세상의 통치자, 곧 거짓 통치자를 주께서 전혀 허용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완전한 통치로 바뀌게 되어서 거짓 통치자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그런데 이러한 통치의 전환의 때가 이르렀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죠. 지금도 그렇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지금도 그렇지만은 과거 이 요한이 이 환상을 본 때도 어떻습니까? 통치가 전환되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는 요한의 환상 속에서 완성된 일이죠. 요한은 지금 그 환상을 사도 요한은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미래의 일, 환상을 본 그때도 미래의 일이지만은 요한이 보고 있는 환상에 있어서는 그것이 완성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미래에 장차 있을 일이지만 요한은 그 환상이 완성된 일로 보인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이 놀라운 마지막 때를 현재 일어난 것처럼 지금 사도 요한이 선포하고 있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오늘 일처럼 이것을 보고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종말의 때를 바라면서 살아가지만 그렇다면 우리는 그 때를 또한 지금 이곳에서 누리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오늘 우리에게 일어난 일로 보고 느끼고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신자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이지만 동시에 그것이 나에게 일어난 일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신실하게 마지막 때까지 견디어서 그 통치의 정점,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정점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일곱째 나팔에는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미 다섯 번째 나팔부터 세 번의 화가 예고되었는데요. 이미 두 번의 화가 지나갔기 때문에 마지막 세 번째 화가 기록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늘의 찬양의 소리가 소개되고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 화가 기록되어야 되는데 하늘의 찬양의 소리만 기록되고 있다. 이건 무슨 내용인가? 사실 이는 이 찬양을 잘 이해하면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찬양의 중심 내용은 십팔 절에 보시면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 나오는데 이는 멸망의 심판의 때가 이르렀음을 알리는 것이고, 구체적으로 어떤 심판의 양상이 기록되지 않았을 뿐 이것은 최종적인 심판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를 보여주는 것이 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권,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찬양은 이십사 장로가 하는 찬양인데 잘 보시면은 이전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에서는요, 이제는, 이제도 계셨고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리라는 내용이 일 장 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에 보시면 동일하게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잘 보시면요, 이 두 구절에서 기록된 것 중 하나가 생략되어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장차 오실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최종적인 심판의 때에 당연히 장차 오실 이는 더 이상 없다는 것이죠. 미래에 일어날 일이지만은 지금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십오 절도 과거 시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고 그리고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것이다. 이미 과거에 완성된 일로 장차 오실 이가 오셨기 때문에 완성된 일로, 과거의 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세상의 마지막 때가 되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영원하다. 정확히 하나님께서 왕이 아니신 적이 없습니다만 우리가 종말의 때에 이러한 인식을 할 때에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안에서 그 복을 누리면서 감사하면서 또한 그 영원한 나라가 완성될 것을 소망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라는 표현과 유사한 문구가 십구 장 이 절에 보시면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라는 것이 나오는데, 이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나라와 그 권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속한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결코 견딜 수 없는 것이죠. 앞서, 앞서 요한계시록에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오히려 산과 바위가 무너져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싶다고 할 만큼 그 심판은 두렵고도 떨리고 피하고 싶은, 그러나 결코 피할 수 없는 심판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종들인 선지자들과 성도들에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을 받을 자격이 사실은 조금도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을 시작하셨고 이끌어 가시고 완성하시는데, 그 견고함을 지키시는데 우리가 이러한 상을 받을 자격이 조금도 없는 자들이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주시고 싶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시기로 이미 정하셨죠. 주님이 주실 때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상이라는 개념이지만 우리에게 그것은 내가 해서 내가 그것을 열심히 살아서 받아내는 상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은혜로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보상으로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받는 것이죠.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결코 우리의 삶에 상급이라는 것이 우리의 절대적인 공로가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공로로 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은혜로 이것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후 요한계시록 십이 장부터는 교회와 붉은 용 사탄과의 영적 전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방해하는 자이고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이 십이 장에 등장하는 어, 아이를 낳는 그 장면에서 그것을 삼키려는 모습에서 발견됩니다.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인은 매우 영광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지요. 오 절은 그 아이가 누구인지를 밝힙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만국을 다스리실 메시아, 그가 나신다. 그런데 이 여인을 두고 우리가 마리아라고 해석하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의 교회다라고 이제 한정하는 것은 좀 곤란합니다. 어, 퀘스터라는 신학자가 있는데요. 그는 그리스도의 탄생 전과 후를 다 아우르는 하나님의 백성, 그것으로 이 여인을 통칭하기를 주장했습니다. 매우 타당한 해석입니다. 한정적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탄생 전과 후를 다 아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인데요. 사탄은 하나님 나라의 구원에 있어서 핵심이라고 있는 그 메시아를 삼키려고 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끊임없이 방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 하나님은 그 권능의 손으로 구원 사역을 반드시 완성하십니다. 사랑하는 흥덕향상교회 성도님들, 최근에 아내와 어, 며칠 전에 한 드라마를 제가 보았습니다. 그 내용 중 한 명이 망상장애를 앓고 있는 정신질환자로 나왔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현실을 외면하고자 스스로 만들어낸 다른 세계에 자신을 가둬버렸습니다. 약을 먹어요 현실을 인지하기 시작하니 과거의 아픔이 몰려와서 다시 두려움에 떨기 시작합니다. 차라리 현실을 모른다 말하면서 외면하며 살아가는 것이 행복해 보이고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 것이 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현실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현실에 돌아가면 또다시 이 현실과 싸워야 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이것을 가둬버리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만든 세상에서 적당히 정해놓은 룰 안에서 타협하며 살고 고통이 없고 아픔이 없을 것 같아 숨어 지내고 싶은 것이 우리의 본 마음은 아닙니까? 태어난 그 목적대로, 지음받은 그 목적대로 살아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 줄을 알면서도 사탄의 공격과 훼방이 무서워서 외면하고 싶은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약을 먹어서 현실의 삶을 깨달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약을 먹어서 현실로 돌아오고 싶지 않는 그 사람처럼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리스도에게 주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리스도로 주어진 그 약을 먹고 싶지가 않고 나에게 주어진 삶을 바르게 살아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삶으로 돌아오고 싶지 않은 것이 우리의 죄된 본성은 아닌지요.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심판은 종말의 때에 반드시 일어나는 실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 실제의 말씀이 미래에만 한정되지 아니하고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두렵고 피하고 싶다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 편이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 우리들은 지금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결코 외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외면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러니 성도님들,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외면하지 마시고 주를 향한 찬양으로 승리의 나팔을 부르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세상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승리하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두려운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승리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나라에서 심판은 반드시 있고 의인에 대한 보응도 반드시 있습니다. 바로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은혜의 말씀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오직 주를 향한 찬양이 멈추지 아니하고 이 마지막 때에 더욱 우리 주님의 말씀을 지켜가기를, 승리하신 우리 주님을 따라서 승리하는 삶을 살며 외면이 아니라 찬양으로 고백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되시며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모든 것을 공의와 진리로 심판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생명을 주셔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시험과 다가오는 위협으로 인해 주를 외면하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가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것인지를 깨닫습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욱 주님의 뜻 가운데 가까이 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죄를 짓기보다 말씀을 행하는 인생으로 의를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운전하는 모든 성도들의 운전대를 붙잡으시고 들어가거나 나가거나 주의 복을 누리는 우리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해드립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